이 지진 피해를 입은 흥해 지역 주민들을 위로하고 치유하기 위한 힐링 콘서트가 흥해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흥해중학교 학생들이 마련한 행사인데요. 지역 학생과 주민들이 모두 함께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박상완 기자입니다.
학생들이 인기 가수 노래를 부르고 오카리나와 바이올린 등 평소 갈고 닦은 실력을 뽐냅니다. 흥해중학교는 지진 피해 주민을 위로하기 위한 힐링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너무 학생들한테 고맙고 너무 좋습니다. 우리는 고마울 따름입니다.
흥해 실내체육관의 이주민과 지진으로 고통받고 있는 지역 주민들을 위로하기 위해 학생들이 준비한 행사입니다.
흥해 지역에 엄청난 고통과 피해를 몰고 왔는데요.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 처음으로 이제 힐링 콘서트를 개최해서 어르신들께 위로를 드리고 조금이나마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도록.
지진 피해를 입은 이재민 중 일부는 지금도 체육관에서 텐트 생활을 하고 있으며 희망 보금자리 이주단지에서도 30세대 60여 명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푸짐한 음식과 학생들의 재능이 더해지면서 모처럼 체육관에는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용기와 희망을 드리고자 하는 학생들의 따뜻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모아 준비한 힐링 콘서트를 보시면서 지역의 어르신들께서 상처를 딛고 다시 일어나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으신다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올해 인성교육 중점학교로 선정된 흥해중학교는 이번 콘서트 외에도 할아버지 할머니 노래자랑 대회 등 지역민과 함께하는 다양한 인성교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상완입니다.